9월 12일 일요일 아침인데요. 자, 요 엄마 입장 보면 아이들이 그대로 엄마를 닮았어요. 그죠? 살짝 옆으로 볼게요. 엄마 입장이 금이 조금 강하다 싶은데 또 요리 아래쪽으로는 요렇게 금이 잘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래쪽에서 낳는 자구들은 이렇게 금이 그래도 잘 들었는데 엄마 입장이 금이 강한 쪽에 있는 입장은 또 이렇게 금이 강해요. 그죠? 정확합니다. 유전자는 정말 놀라워요. 엄마가 금이 요 입장에서는 그래도 녹이 있는 편입니다. 이게 완전 올금에 가까운 것도 아니에요. 그죠? 근데 아이들은 요 입장이 금이 강하다고 자기들도 이렇게 금을 강하게 드러냈습니다. 하지만 요 오른쪽 끝에 있는 아이는 또 녹이 조금 비율이 있는 아이는 입장이 또 녹이 우리 선명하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하듯이 아이를 볼 때는 저는 오로지 입장의 금 상태만 본다는 말씀. 첫 출발은 하나일 때는 그냥 이제 가격 차이가 뭐 10만원대, 20만원대, 30만원대, 40만원대 올라갈 때마다 가격 차이가 많이 나요. 그죠? 하지만 그 몇십만원 차이가 어차피 번식으로 만약에 생각을 하신다면 그 하나이가 개체수가 10개 되고 10개가 100개 될 때는 그래도 전체 입장에 금이 골고루 들어있으면 그런 개체수가 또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잖아요. 그죠? 그래서 항상 부담이 되시는 때는 낮은 단계부터 시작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무지부터 시작하고 이제 입장에 금이 살짝 있는 것부터 시작을 하세요. 저도 금무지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부담이 너무 되더라고요. 저도 금무지 많았습니다. 처음에 시작할 때는. 근데 그 아이 번식하고 또 개체수 늘리고 하다 보니까 금도 나오고 또 그 금무지도 금 아이들은 너무나 예뻐요. 무지면 어떻습니까? 그죠? 정말 금무지로도 너무 예쁘니까 그 자체로도 아이들이 사랑을 너무 많이 받습니다. 여러분. 금만 사랑을 받는 건 아니에요. 금무지도 정말 제가 판매 올리면은 조기에 품절 완판되는 거는 금무지 세트가 훨씬 더 많습니다. 그만큼 금에 관심이 있어서 금을 시작하고 싶으신 분들이 시작하는 첫 단계이기 때문에 그럴 거예요. 그래서 좀 단계가 올라가고 어느 정도 경험도 쌓이고 또 내가 좀 더 사업성으로 조금 꿈이 있으시다면 금을 하나 고를 때는 이렇게 입장에, 엄마 입장에 금이 상태가 어떤가를 보시고 결정하는 게 그 아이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후대 또 그 개체수 늘어날 때마다 그 유전자의 힘의 영향을 다 받습니다. 이렇게 엄마 금 상태에 따라서 아이도 정확하게 이렇게 나오는 경우예요. 물론 엄마 입장에 이렇게 아이가 잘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엄마는 너무 좋은데 또 아이들은 금이 약한 그래 무지가 나오는 경우도 많습니다, 여러분. 또 옆에 커팅을 하고 이 아이들도 엄마를 그대로 닮아 있습니다. 유전자의 힘은 강해요. 저도 그걸 뼈저리게 느낍니다. 하지만 100% 그렇지만 않다는 거, 오늘도 여러분 이렇게 사례를 보여드리면서 엄마의 모주의 힘이 금의 상태가 얼마나 영향을 미치는가에 대해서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이 아이를 촬영했습니다. 금이 강한 쪽이 또 잘 타요. 이렇게 햇빛에 약하기 때문에 저희들은 지금 이 시간에는 커튼을 쳐줬는데도 그래도 해를 보여주는 편에 속해요. 그래서 금이 있는 쪽으로는 좀 타기도 하는데 그렇다고 늘 그늘막에서 키울 수는 없습니다. 이 아이들은 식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9월 12일 일요일 영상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에게 조금 이 아이 보여드렸어요. 근데 여러분, 금이 강한 아이도 이쁘지 않나요? 하얗게, 그죠? 근데 엄마가 어차피 올금은 아니기 때문에 이 아이들도 커가면서 이렇게 녹을 드러냅니다. 좀 더 금이 강할 뿐이에요. 이렇게 아래쪽에는 금이 이렇게 잘 들었습니다. 잎장이 금이 잘 들었기 때문에 그렇고요. 근데 또 이렇게 금이 강한 잎장의 끝에는 저렇게 아이마저도 금이 강합니다. 정확합니다. 유전자가, 그죠? 자, 황금농장 개장하겠습니다. 잠시 기다려 주세요. 입니다. 엘콘 백복륜금이고요. 이 아이는 몇 번 여러분에게 소개를 드렸습니다. 아직 인연을 못 만나서 오늘은 가격을 좀 낮췄어요. 여러분 전체 항공사진 보시면 조금 녹이 조금 옅지 않나 생각하시는데 녹과 금의 비율은 정확합니다. 엘콘의 최대 장점인 속립장에서 나오는 금의 상태도 정확하고요. 이제 아래층 청수로 갈수록은 조금 모양이나 잎장 모양이나 금 상태는 조금 약하긴 해요. 자, 전체 아이 얼굴 보시고요. 자, 청수, 잎장, 금 상태 이렇게 보시고 가격은 35만원입니다. 엘콘이 굉장히 가격이 높아요. 그죠? 그래서 요 정도 30만원 중반대로 가격으로 이렇게 생을 구입하시는 기회를 한번 노려보시고요. 사이즈는 한 8cm 정도 나오는 아이랍니다. 오늘 첫 번째 아이 엘콘 백복륜금 가격 35만원 되겠습니다. 마리아 복륜금이에요. 복륜금이란 뜻은 전체 잎장에 금과 녹의 비율이 이렇게 골고루 들어있다는 뜻이고요. 25만원 되겠습니다. 사이즈는 한번 볼게요. 자, 엄마 입장에 이렇게 금이 골고루 들어있으면 자구들도 엄마를 닮을 확률이 정말 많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금의 상태가 가장 중요해요. 가격을 결정하는 데는. 사이즈는 5.5cm 나오고요. 가격 25만원 되겠습니다. 나입니다. 환연 마리아 복륜금이에요. 가격 50만원 되고요. 아이 전체 잎장의 금이 비율이 같습니다. 똑같이 골고루 들어있는 아이고요. 아랫입장 어느 입장 하나 손색이 없습니다. 속입장에서도 금이 멋지게 나와 있는 아이고요. 크기 한번 재보겠습니다. 크기는 한 8에서 9cm 사이즈 나오는 아이고요. 3번입니다. 가격 50만원입니다. 마리아 금 18만원이고요. 오른쪽으로는 금이 조금 진하지만 왼쪽에는 금이 정말 예쁘게 들어있고요. 금이 진하긴 한데 녹이 분명히 있는 아이랍니다. 가격 18만원이고요. 이 아이 사이즈 한번 보겠습니다. 사이즈는 한 5cm 나오는 아이예요. 가격 18만원 되겠습니다. 마리아 금 30만원이고요. 이 아이 한번 항상 제가 소개를 드리기 전에 말씀드립니다. 금의 상태만 고려를 하시고 판단을 해 달라고, 그죠? 이 아이도 금은 정말 예쁘게 잘 들어있어요. 사이즈 보겠습니다. 한 7cm에서 7.5cm 크기 사이즈 되는 5번입니다. 가격은 30만원 되겠습니다. 6번 마리아금 12만원이고요. 가격대는 낮지만 또 활착이 완벽하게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아랫입장 보시면. 근데 12만원에 이렇게 금이 예쁘게 들어있는 아이 가질 수 있는 기회가 주말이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드립니다. 사이즈 한번 볼게요. 사이즈는 한 5cm 나오는 아이 12만원입니다. 여러분, 저는 황금농장이라고 하는 이유는 다육이 농사도 하지만요, 포도 농사도 합니다. 샤인머스켓을 어제 땄는데요. 하루 종일 밭에서 땀 뻘뻘 흘리면서 그 포동포동한 포도를 딴다고 허리, 손발이 정말 컨디션은 지금 조금 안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 목소리도 조금은 힘이 없고 네, 피곤함이 느껴지기는 해도요. 오늘도 다육이 하우스에서 이렇게 열심히 또 동분수주로 뛰어다니고요. 또 포도밭에도 가고 그렇습니다. 김천은 포도의 고장이에요. 샤인머스켓이 정말 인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김천에 오시면 들녘이 하얗게 변한 것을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곳에는 샤인머스켓이 자라고 있고요. 또 그 하우스 안에는 이렇게 금다육들이 자라고 있습니다. 김천은 포도와 금다육의 고장입니다. 한번 시간이 나시면 방문해 주세요. 자, 7번입니다. 마리아 금이고요. 가격은 15만원 되겠습니다. 예쁩니다. 실제로 보는 게 몸속에 금이 더 자세하게 들어있어요. 사이즈는 5cm에서 5.5 사이 되는 아이입니다. 가격 15만원입니다. 8번입니다. 엘콘 백복륜금. 자, 항공에서 봐도 아이가 너무 예쁩니다. 이 정도면 20만원대 멋진 엘콘을 데려갈 수 있는 기회입니다. 가격 23만원 되고요. 사이즈는 보겠습니다. 사이즈 한 6cm 나오네요. 8번입니다. 엘콘 복륜금 가격 23만원 됩니다. 입니다. 마리아 금이고요. 14만원이에요. 크기 작습니다, 여러분. 하지만 금 상태 보면 전체 잎장에 금이 다 들어있어요. 약간 아랫입장 보면은 조금 완벽하게 뿌리가 활착은 단단한 정도는 아니지만 금으로 되어 있고요. 금 이 정도면 속립장에서 나오는 금도 그렇고 잘 들어있습니다. 10만원대에 금이 잘 들어있는 아이 한번 기회를 잡아 보시고요. 사이즈는 한 4cm 정도 나오는 아이예요. 9번입니다. 10번입니다. 마리아 금 전체 잎장에 다 들어있고요. 아직 활착 100% 돼 있는 상태는 아닙니다. 근데 여러분 금을 보면 엄마 잎장 정말 잘 들어있습니다. 가격 25만원 되고요. 사이즈는 제가 재보니까 한 7cm 정도 나와요. 좀 더 가까이 가겠습니다.
골고루 들어있다는 뜻은 제가 여러 번 커팅하고 난 후에 자구들이 나오는 모습을 정말 많이 보여드렸을 거예요. 그죠? 100% 이렇게 금이 예쁘게 들어있어도 자구는 무지가 나오는 경우도 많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참 속이 상해요. 그죠? 하지만 확률을 그래도 금이 있는 아이 개체수를 더 가까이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엄마 입장에 금이 잘 들어있는 아이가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 가격이 25만원 되고요. 사이즈는 한 7cm 정도 나오는 아이랍니다. 1번 아이입니다. 마리아 금이고요. 가격은 38만원입니다. 여러분, 요런 아이를 두고 금은 정말 최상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어요. 철화로 갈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자, 입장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정말 금은 잘 들어있는 예쁜 아이랍니다. 이 아이는 사이즈 볼까요? 사이즈는 한 8cm 정도 되는 아이 11번입니다. 가격 38만원 되겠습니다. 12번입니다. 마리아 백복륜금이고요. 이 아이도 아직 단단히 활착은 안 된 단계입니다. 뿌리 지금 내리고 있는 단계고요. 곧 있으면 튼튼하게 아이가 쑥쑥 자랄 활착을 만날 겁니다. 가격 40만원 되고요. 전체 입장 금 상태 골고루 들어 있습니다. 사이즈는 9cm 나오더라고요. 12번 거의 한 엽에 가까울 것 같아요. 활착을 100% 하고 나면 마리아 백복륜금 가격 40만원 되겠습니다. 3번 마리아금 17만원입니다. 10만원대에 금이 다 들어있는 골고루 예쁘게 들어있는 아이 소개해드려요. 사이즈 보겠습니다. 사이즈는 한 5cm 정도 나오는 아이 가격 17만원 되겠습니다. 4번 마리아 백복륜금 32만원이고요. 하얗게 띠를 둘레 두르고 있습니다. 복륜처럼. 그리고 잎장도 두께가 있고 넓이도 있어요. 통통하니 예쁩니다. 제가 치수를 재보니까 8cm 조금 안 되더라고요. 14번입니다. 여러분. 가격은 32만원이에요. 5번 마리아 금 가격 25만원이고요.
약간 영상이 지금은 커튼을 친 상태라서 조금은 어둡게 보이는데요. 그래도 녹과 금의 비율이 균일합니다. 정말 예쁘게 들어있는 아이 가격 25만원이고요. 제가 자사진을 대보니까 6cm 정도 나오더라고요. 15번 마리아 금 가격 25만원 되겠습니다. 10번 마리아 금 8만원이고요. 금이 들어있습니다. 전체 입장에. 그런데 저 위에 있는 아이는 약합니다. 그리고 약간 동그란 환엽에 가까운데요. 가격 8만원이고요. 사이즈 너무 작습니다. 3cm 나오는 아이. 그래도 8만원에 이렇게 전체 입장에 금이 들어있는 아이가 더 많죠. 그죠? 약한 아이도 물론 있습니다. 16번 환엽 마리아 금 가격 8만원 되겠습니다. 사이즈 작아요. 3cm 나옵니다. 1번 아이 마리아 금 14만원인데요. 금 골고루 예쁘게 모양도 예쁘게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사이즈는 한번 볼까요? 사이즈는 작을 듯 한데요. 한 3.5, 4cm 조금 안 되는 아이 17번입니다. 마리아 금 가격은 14만원입니다. 그리고요. 동그란 게 환엽에 가까워요. 여러분 이 정도면 환엽 마리아 복륜금도 가깝습니다. 16만원이고요. 사이즈 작지만 철화로 진행이 될 듯 합니다. 금 상태 예쁘게 잘 들었어요. 귀엽습니다. 가격 16만원이고요. 사이즈는 제가 보니까 좀 작아요. 3cm 정도 나오는 아이입니다. 우리 입장이 엄마 입장을 한번 볼게요. 너무나 균일하게 녹과 금의 비율이 있습니다. 그죠? 아랫입장을 봐도 그렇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자구가 금이 엄마를 그대로 닮았더라고요. 너무나 눈에 띄는 아이라서 오늘 여러분에게 선을 보입니다. 18번이고요. 마리아금 가격 16만원 되겠습니다. 환엽 마리아금 동글동글해요. 가격 25만원이고요. 금도 분포가 전체 입장에 잘 들어있는 아이입니다. 사이즈 5cm 나오는 아이고요. 19번입니다. 환엽 마리아금 25만원 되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아이입니다. 엘콘 금 실뿌리 난 상태고요. 가격은 18만원이랍니다. 얼굴 한번 보시고요. 금은 약하지만 엘콘이라는 걸 그대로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 실뿌리 난 단계라서 지금 바로 받으시고 흙에 심으시면 돼요. 사이즈는 5.5에서 6cm 사이에 나오는 작은 아이랍니다. 오늘 마지막 아이로 엘콘 10만원대 아이 준비했습니다.